안녕하세요. 옥상 텃밭입니다. 오늘은 토마토, 토마토 제가 키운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토마토는 어, 사람마다 뭐 지역마다 뭐 옥상마다 다 틀리겠지만, 토마토 같은 경우가 제가 키우기가 가장 수월했던 제품이에요. 특별하게 뭐 손댄 적도 없고 약을 막 이렇게 모르겠습니다. 뭐 다른 분들은 막 뭐 진딧물, 뭐 나방 하여튼 뭐 있다고는 하는데, 토마토는 나중에도 키우라고 하면 제가 또 토마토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토마토를 좀 많이 심었다고 심었는데 공간이 좀 작아서 토마토는 다시 꼭 키우고 싶어요. 이게 병충해도 없고 이게 특별하게 손간 게 없어요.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파리도 뭐 특별하게 뭐 손 뭐 이렇게 가는 게 없어요. 그 대신 이제 이 토마토가 이제 이 마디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굉장히 두껍지 않습니까? 이게 마디가, 이 마디 자체가, 음, 마디 자체가 굉장히 두껍거든요. 이게 이게, 이게 두껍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렇게 지금 토마토가 열렸어요. 지금 안쪽에 보시면 이게 토마토가 지금 열렸죠. 근데 토마토는 참 이게 병충해도 없는 것 같고, 이게 이쪽도 지금 열렸네. 병충해도 없고 키우기가 너무 쉬웠던 작물 같아요. 고추, 토마토, 가지, 뭐 오이 뭐 이렇게 있는데 다시 키우라고 하면 아마 토마토는 꼭 키우고 싶어요. 병충해도 없고 특별하게 그렇게 영양분을 막 주는 것 같지도 않은데, 그 대신 이제 한 가지는 있습니다. 요, 요 대 보이시죠? 예, 두꺼운 거. 이 두꺼운 이제 이런 새순을 이제 나중에 따주시면 되고, 이제 새순을 따줄 때도 좀 이렇게 남겨두고 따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 이제 옆에서 따로 이제 자라지가 않기 때문에. 근데 토마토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원래는 이제 참 보여드릴게요. 토마토가 어, 지금 뭐 자라고 있는 거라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원래는 이제 이게, 이게 원래는 여기 있는 겁니다. 여기에 이쪽에, 아, 이게 지금 여기서 지금 눕혀져서 나온 건데 원래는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서 자라던 것을 이제 눕힌 거죠, 이렇게. 그리고 지금 얘네도, 얘도 지금 눕혀 있지만 원래는 여기서 자란 거죠.
여기서 자란 애를 이제 눕힌 거죠. 눕혀서 지금 이렇게 된 건데, 지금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걸 보시면 아마 편할 거예요. 이게 원래 이제 세워져 있던 이제 뿌리였는데, 원대였는데, 원대가 그렇게 두껍지가 않지 않습니까? 이게 원대가요. 근데 이제 이거를, 이게 원래 이제 세워져 있던 거죠. 근데 원대를 눕혔기 때문에 요 밑에가 이제 뿌리가 자라는 거고, 원대를 눕히고 나서 요 뿌리가 두꺼워진 거 보십시오. 요, 요 두꺼워진 거 보이시죠? 요, 이렇게요. 이렇게 엄청, 여기 엄청 두꺼워졌습니다. 이 원대 자체가 엄청 두꺼워졌어요, 이게. 왜냐면 이제 요 밑에를 이제 살짝 걷어보면, 제가 이제 눕혔기 때문에, 눕혔기 때문에 제가 이거 살짝, 살짝만 제가 덧쳐 보겠습니다. 이게 뿌리가 지금 많이 나 있을 거예요. 이게 지금 이렇게, 어머, 다 뿌리가 있어서 이게 지금 이쪽이 지금, 어머, 이쪽이 지금 다 뿌리입니다. 이게 뿌리가 지금 다 나 있는 거라서 이게 원대고요. 이게, 이게 원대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얘를 눕혔더니 이쪽에 있는 이, 이 원래는 이제 이렇게 새순이든 뭐든 다 나와 있는 것을 다 눕혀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땅에 묻었더니 이게 다 한마디로 이제 뿌리 역할을 하는 거죠. 뿌리 역할을 하면서 영양분을 공급을 해주니까 얘네가 이제 커지는 겁니다. 예. 원, 원대가. 원대가 이제 이렇게 굵어지는 거죠. 이렇게. 원대가 이렇게 굵어지면서 이제 좋아지는 거죠. 원대는 이제 원래는 이렇게 이제, 이제 좀 얇았죠. 근데 이제 이거를 눕히면서, 어, 새순 있던 거 그런 걸 다 정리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그냥, 어, 심고 나서 한 며칠 있었나? 심고 나서 저는 좀 약간 늦게 눕혔, 눕혔는데, 심고 나서 한, 한 일주 반? 한 십 일 정도나 그 정도에 십 일 약간 넘어서 이걸 눕혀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새순 자르지도 않고 원상태에 놔둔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새순 이렇게 뭐 이렇게 정리를 하지 않는 상태에서 눕혀버렸더니 이게 다 이제 한마디로 뿌리로 가는 거죠. 이제 뿌리가 이제 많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이제 원래는 <clears throat> 이거 둘 중에 하나가 지금 새순입니다. 근데 잘라야 되는데 영양분이 지금 얘들이 뿌리가 지금 너무 빨아먹는 게 영양분이 많다 보니까 이파리가 지금 다 오그라들었습니다. 이런 게. 그래서 지금 원래는 이게 지금 하나가 자라고 있고 이게 지금 두 개고 세 개, 네 개인데, 어, 이거 원래는 이거를 아마 잘라야 됩니다. 이거를 같이 한번 키워보려고. 영양분이 충분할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실험 삼아서 그냥 같이 키워보려고 놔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봐보, 한마디로 이거죠. 이렇게 나오면 이 가운데 거, 이거. 이걸 원래는 정리해야 되는데 정리를 안 했더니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 이거는 이제 정리를 해줘야죠. 이거는 새순이니까 이거는 정리를 해주고, 가위로 다시 잘라줘야 되겠네요. 깨끗하게. 지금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 뿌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뿌리가 보이시죠? 이게 지금 원, 원대입니다. 원대인데 이 밑에서는 얇아요. 근데 이제 이걸 눕혔기 때문에 이 뿌리가 지금 많이 자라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지금 눕힌 거에서 지금 다 이렇게 다 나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 네. 이것도 다 눕힌 거에서 이파리가 지금 삐져나와 가지고 다 지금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 살아남으려고 지금 다 하는 거고, 이걸 눕혔기 때문에 원대는 이렇게 얇았는데 이게 갈수록 이제 커집니다. 어, 갈수록 이렇게 커지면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게 양쪽으로 지금 달렸고요. 이거는 이제 깔끔하게 이제 정리가 됐죠. 일, 이, 삼. 그래서 한, 한 오 방 정도까지만, 오 방, 육 방 정도까지만 키우려고 합니다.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토마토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다, 전체적으로 지금 뭐라 해야 되죠? 병충해도 없고, 특별하게 <clears throat> 보면은 상추도 그렇고 모든 작물이 좀 이제 키우다 보면 이제 새순이 좀 나고 이렇게 좀 약간 자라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병해충이 옵니다. 근데 그때쯤에 저희가 눕혀버렸어요, 이거를. 그랬더니 병해충 그런 것도 없었고, 이제 원대가 너무 이제 튼튼하게 이제 자라기 때문에 이게 이 자체가 건강하기 때문에 병해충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지금 어, 일, 이, 삼, 삼 자라고 있고요. 삼 자라고 있고, 이건 포네요, 포. 어, 여기까지 포. 여기까지 포가 지금 나가고 있고, 얘도 그렇고요. 예, 얘도 지금, 얘도 지금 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밑에 요 뿌리 보이시죠? 이런 게. 이런 게 이제 약간 이제 눕혀 있다가, 이런 뿌리가 이제 눕히면 저렇게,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대는 지금 낮지 않습니까? 여가. 근데 이쪽으로 이제 오면서부터 이제 이쪽으로 이제 오면서부터 뿌리가 이제 굵어집니다. 원대가. 보이시죠? 원대가 이렇게 굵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원대가 이렇게 굵어졌어요. 원대가.
이렇게 굵어지면서 이제 자라면 이것도 잘 자라겠죠? 병해충도 없어요. 이거는 토마토 같은 경우는 병해충도 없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laughs> 저도 지금 신기할 따름입니다. 무슨 약을 치거나 뭐 그런 적도 전혀 없고, 예. 그러니까 토마토는 심은 후에 한 일, 십 일 정도 후에, 십 일이나 십, 한 삼, 사 일 정도 후에 이걸 약간 눕혀서 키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키워도 이 방법으로 키울 것 같고, <clears throat> 토마토는 꼭, 어, 키워보시라고 제가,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비를 어저께 비가 너무 갑자기 쏟아지는 바람에 추비를 제가 지금 좀 줬습니다. 어저께 이 장마가 이제 막 시-, 어저께 시작됐기 때문에 이제 추비를 안 주다가 추비를 한번 줬더니 얘가 지금 이제 엄청 컸습니다. 지금 이쪽에 있다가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키가 지금 엄청 올라왔어요. 그리고 얘도 지금 활짝 폈고요. 얘도 지금 그렇게 피진 않았었는데 활짝 피더라고요. 이게 추비를 준 것도 좀 있었고, 이제 그 대신 이제 좀 정리를 좀 해줬습니다. 저도 원래는 이제 이거를 봐서 좀 더 자라면 이쪽에 지금 좀 정리를 좀 이게 통풍이 좀 잘 되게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방울토마토. 아, 저도 달린 게 참 신기합니다. 저도 달린다는 것 자체가 신기하고, 이게 키웠다는 것도 참 신기하네요. 저도. 그래서 지금 좀 더 익으면, 빨갛게 익어지면 그때 다시 제가 한번 해드리고, 이거는 지금 영양분이 이게 지금 보십시오. 너무 두꺼워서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두 개를 키웠는데 한번 어떻게 되는지 나중에 결과를 한번 더 보여드리고, 잘 크는지 결과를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